올해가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2022년 한 해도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G1뉴스에서는 오늘부터 닷새 동안 각 분야별 이슈를 되돌아보고 그 중심에 있는 인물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송년기획 이슈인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지난 봄 대형 산불로 긴박했던 순간을 돌이켜보고 채병문 산불방지센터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김도훈 기자입니다.
미처 봄을 맞기도 전에 삶의 터전이 모두 잿더미가 됐습니다. 213시간, 1986년 국내 통계 집계 이후 역대 최장기 산불로 축구장 3만 개에 달하는 동해안 일대 산림 2만여 헥타르가 소실됐습니다. 7만 명에 가까운 진화 인력이 동원돼 사력을 다했지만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번지는 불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기가 막히죠. 불을 타버렸는데 뭐 이렇게 탈 줄은 몰랐지. 아무리 불이 난다 그래도.
동해안 산불은 삼척을 비롯해 강릉과 동해, 영월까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해 곳곳에서 불과의 전쟁을 벌였습니다. 동해안 산불로 81가구, 120명의 이재민이 생겼고 재산 피해도 543억 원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대형화된 산불이 빈도수도 늘면서 강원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도내에서 발생한 산불만 77건, 지난해보다 60% 가까이 늘었고 피해 면적은 82배에 달합니다. 계속되는 고온 현상에 건조 시기가 길어지면서 봄철에 집중됐던 산불이 이제는 연중 감시 대상이 됐습니다. 통계가 확인되는 동해안 3개 지점의 강수 일수를 보면 최근 30년간 연중 평균 111일이던 강수일이 최근 10년에는 109일로, 올해는 95일로 더 줄었습니다.
12월부터는 대체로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강수량도 좀 적은 편입니다. 이처럼 누적 강수량이 적고 대기가 건조하며 바람까지 강하게 불게 되면 산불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빼곡한 침엽수림과 강한 양간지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이 최근에는 기후변화까지 더해져 가장 위험한 산불 지역으로 변하면서 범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합니다. G1뉴스 김도훈입니다.